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과 그 다음에 앞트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에 안면 윤곽이라든가 아니면 안면 거상 쪽을 많이 설명을 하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많이 눈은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눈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를 맡겨서 그 하나가 올바른 일을 잘 해놓으면 다른 것도 맡긴다고 합니다. 저는 성형수술 분야에서 무슨 안면 윤곽 전문가라든가 전문 분야라든가 거상 전문이라든가 눈 전문이라든가 저는 이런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에 대해서 올바른 개념을 갖고 그거에 대해서 그 올바른 수술을 하려고 노력하는 의사들은요, 다른 모든 수술을 하더라도 똑같은 개념을 갖고 하기 때문에 그 수술하는 의사의 마음의 정성도나 그 다음에 그걸 이루려고 하는 올바른 수술의 결과에 대한 그런 그 노력이 더 좋은 결과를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눈 전문이라고 해서 앞트임, 뒤트임, 쌍꺼풀 이렇게 한 경우에 있어서 저는 전문이라고 하는 병원에서 더 많이 부작용을 해놓은 경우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트임을 했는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앞에가 고양이 눈처럼 돼버렸다든가, 아니면 흉터가 너무 심하다든가, 또는 뒤트임을 했는데 뒤를 너무 텄는데 뒤트임에서 영 부자연스럽게 보인다든가, 또 뒤트임 그 자체가 원래는 좀 실제로 이렇게 트더라도 뒤트임을 좀 더 열어주더라도 정면에서 그다지 큰 효과는 없어요. 눈이 커진다는 효과는. 그리고 눈이 처질 때는 꼬리 쪽에서, 눈꼬리 쪽에서 먼저 처지기 때문에 안쪽에 터놨다고 해서 그게 외부에서 열려있는 모습으로 보이지도 않고, 또 실제로 우리가 뒤트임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렇게 눈꼬리 뒤쪽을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보면 그 뒷모습이 보이면은 조금 빨갛게 보이는 게 보기가 좀 좋지는 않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인위적으로 뒤트임 자국이 흉터 자국처럼 드러나 보이면 상당히 보기가 어색합니다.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보기가 어색한 그런 뒤트임은 결국 뭐냐면 안구에서도 물론 앞트임도 과다하게 트면 그렇지만 특히 뒤트임에서는 안구에 있어서도 실핏줄 같은 충혈이 계속 지속되는 분들이 많아요. 또는 거기 결막이 부종이 돼 가지고 마치 스폰지에 물이 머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결막이 부종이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별 효과 없는 뒤트임에 너무 매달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트임하고 그 다음에 쌍꺼풀 했던 환자분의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위에서 내려온 이렇게 눈꼬리 쪽에 이렇게 붙어있는 선이 보이죠? 이렇게 그 살이 이렇게 여기 이 지금 눈꼬리 아래 그 아래 눈썹에서 반드시 따라가면 이 위에서 내려오는 이렇게 살들이 이렇게 일부가 보여요. 이렇게 보이는데 저런 경우에 있어서는 약간 앞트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앞트임 하기 전에 얘가 이 속 안에가 빨간 카룬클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그게 이렇게 드러나 보여지는 사람은 굳이 앞트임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트임을 하고 나서 쌍꺼풀을 바로 해놨고 그 다음에 실밥을 뽑았을 때 상태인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게 굉장히 부자연스럽게도 보일 수 있겠지만 수술을 많이 해본 의사들의 눈으로 보면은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실밥 뽑는 5, 6일째 눈이라 하면 굉장히 그 수술을 편하고 환자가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성형 상태라고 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만 봤기 때문에 지금 눈앞 빨간 게 좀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눈도 쌍꺼풀 라인이 이렇게 잘 보이고, 그 다음에 반대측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눈앞이 보이는 것 같아도 사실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앞트임을 그렇게 크게 트지는 않았고 원래부터가 앞트임은 이 정도만 자연스럽게 튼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은 역시 쌍꺼풀은 제가 보니까 올바른 수술을 했어도 메이크업을 할 때가 <laughs> 쌍꺼풀의 그 가치가 더 훨씬 수술의 가치가 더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쌍꺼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다음에도 제가 만약에 말씀을 또 올릴 기회가 있으면 객관적인 내용에 대해서만 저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앞트임 할 때 너무 과다한 것으로서 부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것도 안 좋고, 여기서도 이분을 보면 쌍꺼풀에서 이렇게 속눈썹이 올라가니까 뒤트임을 안 했지만 약간 이렇게 드러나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뒷꼬리가 만약에 이 절개를 해놓은 모습이 노출돼 보인다면 얼마나 불편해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 결막이 좀 더 노출이 많아지면 그 바람이라든가 이런 자극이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쪽에 실핏줄 같은 그런 뭐랄까 충혈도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 결막이 약간 눈물을 머금고 있는 것처럼 약간 부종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뒤트임은 정말로 조심해서 받으시라는 것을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